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우리 꽃집 사장님 늘 건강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네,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네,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그리고 김은숙군의원 후보와 손잡고 횡성국민의 살림살이를 잘 챙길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머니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횡성김밥 대박나시고 부자 되십시오. 네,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입니다. 우리 내가 산 과일 우리 오라버니 늘 건강하세요. 네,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입니다. 아, 제1농약사 우리 삼촌 있나요? 우리 제1농약사 안녕하세요. 네, 기호 2번 네, 한창수 도의원 후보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도의원 후보, 횡성 도의원 후보 바로 한창수 후보와 함께 여러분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그의 안사람과 함께 여러분에게 손을 흔들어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횡성 우리 상인 여러분들 늘 건강하시고 부자되라는 마음을 담아서 안녕하세요. 메밀촌 우리 사장님 늘 건강하시고요. 네, 늘 행복하십시오. 네, 기호 2번 우리 도의원 후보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이고, 우리 로타리 식육점 우리 다롱이밥 주시는 우리 사장님 오늘 문 안 열었네. 네, 기호 2번 바로 한창수 도의원 후보입니다. 우리 서울 떡집도 오늘 일요일이라서 오늘 쉬고 계시는군요. 어머나, 부흥당 우리 사장님 언제나 늘 건강하시고 부자 되시고요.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네, 한창수 우리 도의원 후보와 그리고 안사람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호 2번 국민의힘당 바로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안사람이 여러분께 손을 흔들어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1283 우리 여사님 안녕하세요. 4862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기호 2번입니다. 우리 장신상도 화이팅입니다. 정운현도 화이팅입니다. 우리 강원도 교육감 후보는 신경호 화이팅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안녕하세요. 화이팅! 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기호 2번 우리 한창수 도의원 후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투표장에 가시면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 여러분 꼭 선택해 주십시오. 그래서 최다 득표율로 여러분 앞서갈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썬미용타운 우리 원장님 머리 잘한다고 소문이 자자합니다. 제 머리 며칠 전에 깎아주셨죠? 네, 저입니다. 네, 썬미용 우리 타운 네, 원장님 기호 2번 네, 한창수, 김은숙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주 슈퍼 사장님 늘 건강하시고 부자 되십시오. 네, 기호 2번입니다. 한창수 도의원 후보 홍보 차량에서 여러분께 안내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사님. 어디 가세요? 안녕, 기호 2번 한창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좋은 하루 되시고 부자 되십시오. 기호 2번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둘둘칠하나 우리 사장님, 6800 사장님 건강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요. 6286 우리 사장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기호 2번입니다. 2751 사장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7304 사장님. 네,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횡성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작은 밥집 사장님 오늘 매상 팍팍 올리시고요. 기호 2번 한창수 도의원 후보 홍보 차량에서 안내방송을 드리고 있습니다.